1564년 프랑스 의사 라퐁텐은 미라 거래소에서 죄인과 전염병에 걸린 병자들의 시신으로 미라를 만들고 있다는 기록까지 남겼지만 무미아의 인기를 꺾지 못했습니다. 독일 내과 의사 오즈월드 크롤은 무미아를 만드는 제조법까지 기록에 남겼습니다. 중세 유럽에는 가벼운 감기나 두통, 심지어 부러진 뼈에도 사용하던 최고의 명약이 있었습니다. 약의 이름은 무미아입니다. 정신을 잃고 쓰러진 사람도 먹기만 하면 한 번에 일어나는 등 신비의 정력제라고도 불렸습니다. 의학이 발달하지 못했던 르네상스 시대의 유럽에서는 새로운 개념의 치료약이 필요했는데 무미아가 그 역할을 한 것입니다. 무미아는 용도에 따라 액체나 가루 형태로 상처에 직접 바르거나 복용하는 등 여러 형태로 다양하게 사용되었습니다. 집집마다 하나씩을 꼭 구비할 정도로 인기 있는 그야말로 만병통치약이었습니다. 당시 무미아에 대한 유명 인사들의 찬양도 줄을 이었습니다. 프랑스의 국왕 프랑수아 1세는 즉각적인 치료를 위해 항상 무미아를 휴대했다고 합니다. 보일의 법칙으로 유명한 로버트 보일은 무미아는 의사들이 낙상 환자의 멍과 타박상을 치료할 수 있게 해준 약이라고 찬양할 정도로 무미아의 인기는 유럽의 귀족과 지식인들 사이에서도 높았습니다. 아는 것이 힘이다 라는 격언을 남긴 영국의 철학자 프랜시스 베이컨 또한 무미아가 지혈 효과에 탁월한 것으로 믿었던 신봉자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토록 뛰어난 약효가 있었던 무미아는 무엇으로 만든 걸까요? 놀랍게도 무미아는 이집트 미라의 가루로 만든 약이었습니다. 지금으로서는 상상하기 힘들지만 17세기까지 지속해서 사용된 것으로 보아 무미아의 주 원료를 알고도 사용한 것으로 보입니다. 점점 높아지는 무미아의 수요를 감당하지 못한 상인들은 도굴단까지 만들어 이집트의 공동묘지까지 뒤져 수만 구의 미라를 도굴했지만 여전히 물량 부족에 시달려 직접 미라를 제조하는 지경에 이르렀다고 합니다. 1564년 프랑스 의사 라퐁텐은 미라 거래소에서 죄인과 전염병에 걸린 병자들의 시신으로 미라를 만들고 있다는 기록까지 남겼지만 무미아의 인기를 꺾지 못했습니다. 독일 내과 의사 오즈월드 크롤은 무미아를 만드는 제조법까지 기록에 남겼습니다. 기록에 따르면 푸른색으로 변한 젊은 남자의 시신을 며칠간 매달아 말리고 잘게 썰어 허브 가루를 뿌리고 포도주에 적신 후 말린다고 합니다. 어떻게 유럽의 고귀한 귀족들과 지식인들은 이집트 미라를 갈아서 섭취하게 된 것일까요? 기록에 따르면 고대 그리스에서는 사해에서 발견되는 비투몬으로 불리는 천연 아스팔트를 의약품으로 사용했다고 합니다. 중세 페르시아 시대에는 아스팔트를 베인 상처, 멍, 골절과 위궤양, 결핵에까지 사용했다고 합니다. 고대 이집트인들 또한 기원전 약 1800년 전부터 미라의 방부 처리를 위해 아스팔트를 사용하였습니다. 지속해서 사용되는 아스팔트는 십자군 전쟁 중 유럽 군인들의 치료를 위해 수요가 급증합니다. 천연 아스팔트의 공급은 제한적이었고 새로운 공급원을 찾아 나섭니다. 이에 유럽은 이집트의 무덤으로 눈을 돌렸습니다. 이때 사용된 미라 가루약이 중세 유럽의 무미아로 전해진 것입니다. 하지만 여기에 반전이 존재합니다.
중세 유럽을 발칵 뒤집은 만병통치약 무미야에 대한 효능은 현재까지도 밝혀진 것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왜 일부에서는 커다란 효과를 발휘하고 귀족과 지식인들의 사랑을 받은 걸까요? 이후 과학계는 아스팔트나 미라의 효능이 아니라 미라를 제작하는 과정에서 사용한 약초 중 몰약이 효능이 있다는 것을 밝혀냈습니다. 몰약은 동부 아프리카 해안가에서 주로 자라는 식물로 미르라고도 불립니다. 몰약은 진통 효과가 탁월하며 혈액순환의 개선과 살균작용에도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성경에 등장하는 동방박사 중 발타자르가 몰약을 예수에게 선물한 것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몰약은 기원전 1세기 이전에도 포도주 발효를 막는 데 사용되거나 그리스와 로마에서는 뱀에 물렸을 때 치료약으로 사용하는 등 오랫동안 사용한 약초입니다. 유럽뿐만 아니라 중동, 중국에서도 귀하게 여겨지는 약초였으며 동의보감에서도 출혈과 상처를 위해 사용되었다고 전해집니다. 현대에 이르러 이 몰약은 의과학적으로 그 효능이 입증되어 치약, 통증 완화 크림, 건강식품, 화장품, 비누, 향수 등 무미야에서 여러가지 제품으로 진화했습니다. 18세기가 되어서야 무미야의 인기가 식기 시작했는데요. 의사들은 무미야의 효과가 작아 처방하지 않기 시작한 것입니다. 참혹하게 유럽인들의 손에 갈려나갔던 미라의 처지는 무미야에서 그치지 않고 물감의 원료로도 사랑받았습니다. 머미 브라운으로 불렸으며 1800년대 중반 자연의 색상을 강조하던 화가들의 모임 라파엘 전파에게 특히 사랑받았던 물감입니다. 마틴 드롤링의 부엌이라는 작품은 머미 브라운을 광범위하게 사용해 머미 브라운 특유의 색감을 잘 나타낸 작품입니다. 특히 미라의 뼈와 다른 부분을 함께 갈아서 색감뿐만 아니라 캔버스 위에 표현되는 특유의 질감으로 당시 예술인들에게 많은 인기를 끌었습니다. 머미 브라운 물감 또한 미라의 공급을 앞질러 노예나 범죄자들의 시체를 사용해 물감의 원료로 사용하기도 했습니다. 1564년 알렉산드리아의 한 미라 판매업자는 자신이 직접 제조한 머미 브라운 표본 40개를 전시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음모론맛 쿠키였습니다.